우리는 영적 전쟁에 출전한 주님의 군사다. 이 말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는 영적 전쟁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혈과 육은 뭡니까? 인간을 얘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씨름은, 싸움은, 전쟁은 인간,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씨름의 상대를 얘기합니다. 통치자들, 세상을 통치하는 사람, 권세들, 세상의 권세를 잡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상대가 아니라 그 사람들의 뒤에 보이지 않는 영향력을 행사하는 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는 것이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싫든 좋든 이 영적 전쟁에 나아가는 군인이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왜 우리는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하는 것일까요? 결국 마귀와 영적 전쟁이라는 것은 마귀의 영토를 우리가 빼앗아 오는 것이고, 마귀는 우리의 영토를 빼앗으려고 하고 빼앗고 안 빼앗기려고 하는 이것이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마귀의 영토를 빼앗아 옵니까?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 있죠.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우리에게 복음 전하라는 이 말씀, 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마태복음 마지막에 나온 예수님의 위대한 명령. 그런데 모든 민족에게 가라는 겁니다. 그 모든 민족은요, 마귀의 영토에 속한 민족이 많습니다. 거기에 가는 순간 뭘 하는 거예요? 전쟁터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대한 명령은 곧 뭐예요? 선전포고이지요. 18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수백만의 군대를 거느린 임금이 그들 앞에서 명령을, 선전포고를 합니다. 이제 우리 군대는 마귀를 섬기느라고 노예가 된 저 땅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그 권세로 명령합니다. 나아갑시다.
여러분, 그러면서 28절 말씀을 보면 가슴이 뛰는 겁니다. 영적 전쟁을 선포하는 위대한 사명의 선언이 18절, 19절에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면 20절, 싸우러 나아가는 나의 군사여, 모든 민족을 향하여 나아가는 나의 군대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명합니다. 나아가라. 그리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싸우러 영적 전쟁으로 나아가는 너희 볼지어다. 내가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할렐루야. 자, 전쟁입니다. 그런데 정말 실제로 전쟁에서 이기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보급입니다. 이 싸움을 이기기 위해 사단은 보급을 이용합니다. 돈. 마귀가 가장 잘 쓰는 것도 물질을 사용하는 겁니다. 돈은 그런 겁니다. 대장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신이신 하나님, 재물의 신 맘몬 둘 다 섬기지 못한다. 선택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섬긴다라는 말은 원어 그대로 하면 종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이냐, 맘몬 재물의 신의 종이 될 거냐, 선택해라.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성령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전쟁 중입니다. 여러분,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자기도 모르게 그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뺏겨가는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지금 그들에게 무장시키지 않으면 어느 순간 그 영혼이 사단의 것이 되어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